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 몸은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같이 읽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자, 우리가 하늘에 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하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오신 성령님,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통치하실 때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우리 주변과 우리 땅을 하나님의 천국으로 만들 수 있는, 만들어야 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그럼 우리의 몸은 어떤가? 음, 때로 헬라 철학자들 중에서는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로 나눠서 어, 이 모두 정신세계를 중요시 여겼지만 그 중에 정신세계를 고귀하기 위해서 에피쿠로스 학파는 육체는 악하기 때문에 육체를 마음대로 굴려갖고 영혼을 드러내야 된다라고 하는 파가 있었고, 스토아 학파처럼 영혼이 소중하기에 영혼에 초점을 맞추면서 이것에 힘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이 어떻게 보면은 어, 똑같은 말 같지만 다른 방법을 사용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헬라 철학들의 이 몸을 마음대로 해도 된다, 해도 된다라고 하는 이 쾌락주의 같은 문화가 고린도 전서에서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이 하나님과 함께 되고 예수를 믿고 성령의 그 은혜를 받아서 지배를 받으면 이제 몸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면서 몸을 마음대로 굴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하여 이런 헬라 철학의 잘못된 부분들을 통하여 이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다. 예수 믿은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가하다. 왜냐하면 자유합니다. 심지어 뭐 우상의 예물을 먹던 뭐 그렇다고 술을 마시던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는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 분명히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다 유익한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뭐 얽매이지 아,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도 나오고 육 장 십이 절에도 나오는 것이 다 유익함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 유익함에 대한 부분들을 다른 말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결국은 그리스도인들의 죄에 대한 개념은 무엇을 하냐 못하느냐의 부분들보다는 덕을 세우느냐 유익을 구하느냐 하는 부분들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죄는 구원과 이제는 관계없는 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천국을 가고 못 가고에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 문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앞으로 갈 때 생명책을 보고 구원을 얻지 우리들의 행한 대로 구원을 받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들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다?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주기까지 우리에게 덕을 세우셨기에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는 어떻게 보면 부정함의 죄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하나님 백성답지 못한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우리 인생에서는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고린도 십 장 삼 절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답게 유익한 것을 위하여, 그리고 덕을 세우는 일들을 위하여, 남의 유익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이 배를 위하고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나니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자, 이게 뭔 말을 하는가 봤더니 뒤에 나옵니다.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나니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자, 우리의 몸이 향락을 위하거나 음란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뒤로 좀 더 많이 가갖고 우리의 몸은 어떤 것이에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신 몸이에요. 그런데 이 정말 가치 있고 거룩한 이 몸, 특별히 뒤에서는 성령의 전이라고 이야기할 이 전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을 더럽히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이 얼굴에 먹칠을 하면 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음란을 하지 않고 주를 위하여 살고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나라의 유익을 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자, 음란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천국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천국 백성이라는 걸 증명하는 사-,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라고 했는데 그 뒤에 이뤄보죠. 하나님이 주, 주를 다시 살렸고 예수님을 다시 살렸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게 이원론적인 세계를 자꾸만 갖고 있는 것이죠. 지금 어떤 사람은 삼원론적인 세계를 갖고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육이 있다라고 하지만 있습니다. 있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영과 혼을 떼어놓고 만들지 않았어요. 영만 만들었다면 천사가 됐을 것입니다. 육만 만들었으면 짐승이 되었을 것입니다. 천사와 이 동물들을 모두 합쳐 완벽한 존재로 인간을 만들었기에 우리는 앞으로 부활할 때도 영과 육이 하나 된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래 이스라엘에서의 이 그 영과 혼의 관은 일원론이야, 일원론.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죽으면 잠잔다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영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영은 잠시 떠나 있을지 모르지만 영과 육은 하나 되어서 부활의 순간엔 또 하나로 묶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새롭게 될지언정 영과 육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이 선하면 육도 선해야 되고 또 우리가 체력이 좋으면 이 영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 더 맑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 두 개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동전의 양면과 같은 관계들이라는 것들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 육은 이게 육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영이 있기 때문에 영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받아들였으면 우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십구 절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 된다는 거예요. 전. 성령의 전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바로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몸과 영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 따로 영혼 따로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질 않았어요. 인간이 천사보다 나은 것들, 잠시보다 못하긴 하지만 나은 것들은 영이 창조되고 그리고 육이 창조되었지만 영과 육을 하나로 완벽하게 만든 최고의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그러므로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무슨 선언이에요? 우리의 몸은 그래서 영과 육이 하나로 된 그리스도의 이 몸의 하나의 지체다는 거예요. 교회는 한 몸이고 그 몸에 여러 손이 있고 발이 있고 뭐 눈이 있고 귀가 있듯이 모든 지체들이 하나 되어 갖고 그 몸을 움직이듯이 교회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지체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귀의 역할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 뇌에서도 무슨 뇌가 있어? 좌뇌, 우뇌가 있잖아요. 좌뇌는 논리적인 부분들을 감당하고 우뇌는 감정적인 부분들을 많이 감당을 하는데, 우리가 감정적인 사람들도 교회에 있어야 되고요. 이게 이성적인 사람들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제가 강조하는 부분들은 제가 조금 이성적이기 때문에 이 사역하시는 이 찬양단은 좀 감성적인 분들이 많잖아요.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이 감성적인 분들을 좀 많이 투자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주 안에서 이 온 몸이 건강한 몸이 되려면 우리가 모두를 인정해 줘야 돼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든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지체다. 근데 그 지체가 이 서로 욕을 하면 안 돼요. 서로 불평을 하면 안 돼요. 틀리다고 불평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그 몸을 세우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지체를 세우기 위해서 했고, 또 중요한 것은 불평뿐만 아니라 더러워지면 안 돼요. 손가락 하나만 더러워져도 온몸이 더러워져요. 그래야지 몸을 씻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러분, 손가락 하나 가지고 마약을 하나 딱 뽑아갖고 이 맛만 봤어. 아이고, 뭐 손가락하고 혀만 범죄했는데 뭘 그렇게 범죄합니까? 그렇다고 안 잡혀가나요? 잡혀갑니다.
우리가 창녀의 지체를 만든다는 것들은 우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음란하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창녀와 합하는 자, 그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렀을 때 둘이 한 육체가 된다. 결혼의 신비, 이 신비가 바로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인데, 창녀가 하나, 하나가 된다는 건 육, 육과 죽은 사람이 하나가 돼갖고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이 하나 되면 썩은 시체하고 관계를 가지는 거나 마찬가지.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도 오염이 돼버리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과 합하여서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코팅을 해주셔갖고 보혈로 코팅을 해줘 거룩한 자로 인침을 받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옴으로 성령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어요. 영으로 하나가 되었어요. 우리가 육으로도 다른 사람들과 더럽히는 일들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그 사진이 하나가 있는데 왼쪽 사진이 이게 제가 그 아테네 박물관에서 찍었는데요. 세 명의 신이 나옵니다. 어, 맨 꼭대기에 어린 아이 같은 애가 이렇게 날개 달고 있는 게 에로스 신입니다. 에로스 신이고, 그리고 여자가 아프로디테의 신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뿔이 달려 있고 양 모양으로 돼 있고 발도 그런 쪽발이 돼 있는 이 신이 판신입니다. 판. 판신이라고 가이사랴 빌립보에 판신전이 있는데요. 이 짐승들의 신입니다. 짐승들의 신. 짐승들의 신에다가 미의 신이요, 뭐 풍요의 신, 이 신이 아프로, 아프로디테에다가 그 위에 사랑의 신을 이렇게 어, 조각을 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 이 고린도에서는 제일 많이 섬기는, 크게 섬기는 신이 왼쪽에 있는 아프로디테 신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미의 신, 향락의 신, 이런 신, 신을 이 고린도에 있는 가장 높은 고린도 아크로 고린도라는 데서 신전을 세워놓고 신녀만 해도 한 이천 명이 됐다고 합니다. 그 신녀들이 그 마을로 내려와서 나를 따르라 해갖고 이 남자들을 데리고 또 여자들을 데리고 가고 거기서 음란한 예식을 하면서 향락을 즐기며 신전에서 이 아프로디테의 신과 함께하는 그런 예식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에서는 이런 문화가 있다 보니까 아테네는 경제적인 권한을 이제 고린도에게 다 빼앗긴 상태에서 문화적인 도시였는데, 이 아테네 사람들이 고린도 사람들을 말할 때는 이 고린도 사람 같은 놈, 그러면은 음란한 놈이라는 표현들을 써요. 그래서 이 고린도 여, 여인, 이 girl, 이 girl of 고린도, Corinth, 그러면은 뭐가 돼버리냐면 이 창녀를 의미할 정도로 그만큼 어, 음란한 세계가 이곳에 펼쳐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조차도 이 문화에 의해서 어찌할 수 없는 영향들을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무엇이 참 중요한가 하는 부분들을 이야기하면서 음란을 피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란을. 음란하는 사람은 범죄하는 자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음행의 큰 죄는 사람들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는데요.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을 범죄케 하는 거예요. 몸 밖에서 범죄하는 겉에 게 아니라 몸 안에 안에 있는 것들, 영, 영뿐만 아니라 몸 안쪽까지도 모두 범하게 하고, 우리가 간음하지 말라가 얼마나 센 계명인지 중요한 부분인지, 살인하지 말라 다음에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는 것보다, 거짓말하는 것보다 당연히 센 죄고, 이렇게 되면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더럽혀 버리는 거예요. 지체를 더럽히는 것뿐만 아니라 가정을 파괴하고 우리 가운데 영혼을 파괴하는 일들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십구 절 우리가 놓치지 말 건 무엇을 하지 말라는 거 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존재라는 걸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음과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 우리 육이 있고 육, 육 안에 또 영이 담겨져 있고 이 영 안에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의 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전이로 우리가 핏값 주고 사신 몸이 되어갖고 값으로 산 것이 되어서 그런 이제 우리의 몸이 이 성령의 전이 되었으니 우리가 해야 될 성령의 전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른쪽에 사진이 있지만 성령님이 임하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각 사람 머리 위에 성령이 임하시면서 마음 심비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뭉뚱그려 우리를 갖다가 밖에서 성령이 감싸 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내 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영혼과 함께하면서 각자와 우리, 우리와 함께 계시는 동시에 우리 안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전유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성령의 전유로 함께 만드셔서 각자가 하나님의 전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가 되었으니, 거룩한 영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으니 거룩한 사람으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몸으로서 우리의 몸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음란에 가지 말아야 될 이유이기도 하고 가지 않을 수 있는 힘이기도 합니다. 주님 안에서 내 정체성을 아는 것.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더럽혀지지 아니하고 이 땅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중심을 서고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천국 백성입니다.
우리 앞에 이미 천국 백성에 들어갈 사람이고 그 앞에 우린 더 정결하고 더 거룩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예비하는 신부입니다. 신부가 결혼을 앞서고서 신랑과 신부가 어떤 삶을 사는가를 아시죠? 그리고 잘못된 삶을 살면 파혼이 된다는 것도 알고 당연히 자기 지위가 신부이다, 신랑이다 하는 사람들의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결혼한 교회라고 하는 신부 공동체요, 각자가 신부요, 각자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거하신다는 이 사실들을 알고 우리 몸이 성령의 전이라는 것을 알고 모든 것이 다 가하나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 몸은 성령의 전이라는 이 정체성을 잊지 말고 그러기에 우리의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몸은 성령의 전이로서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 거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받은 자로서 우리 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핏값 주고 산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이 소중한 이유는, 우리의 존재가 소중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핏값 주고 사심으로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서 함부로 우리의 몸을 굴리지 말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우리의 자유를 가지고 주님 마음대로 이 방종하는 삶이 아니라 덕을 세우고 주의 나라의 유익을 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주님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들을 잊지 않고 그 가운데 굳건히 서서 살아가는 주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